네, 2번 문제 풀어봤나요? 왜 2번 문제 로그 2의 진수 부분이 얘야. 얘가 됐었을 때 우리 x가 나왔어 라는 거는 결국엔 이 진수 부분이 뭐가 돼야 될까? 로그 2에 2의 x가 돼야, 그렇죠? 그때 x 나오잖아. 2, 2 없어지네. 이렇게 x 나오잖아. 그래서 결국엔 이 부분에 해당되는 게 얘가 되는 거죠. 이거 이해되죠? 그래서 루트 5 플러스 2가 결국에는 2의 x야 라는 뜻이란 거 알 수 있겠고요. 결국에는 우리는 2x랑 2의 마이너스 x랑 더하라고 했으니까 2의 x는 얘잖아. 그럼 2의 마이너스 x는 어떻게 될까? 얘는 뭐야? 2x의 마이너스 1제곱과 같잖아. 결국에는 이거에 무슨 처리해주면 되는 거야? 역수 처리해주면 되겠죠? 2x에다가 역수 처리해주면 되겠네. 그래서 요거 2의 마이너스 x는 루트 5 플러스 2분의 1 이렇게 나온다는 얘기죠. 결국 얘네 둘의 더한 값을 구해봐 라는 거니까 그대로 대입해서 적어볼게. 2x라는 건 몇이었어? 루트 5 플러스 2 얘가 되는 거고요. 요거는요. 얘였잖아. 근데 요거 아예 유리화 시키자. 유리화 시키면 분자 분모에도 몇을 곱할까? 루트 5 마이너스 2 루트 5 플러스 2 해도 상관이 없죠. 아이고, 마이너스 2 같은 애로 곱해야 되겠지. 합차를 해야 되니까. 앞에 거는 5 마이너스 4 분의 루트 5 플러스 2 이렇게 나오겠죠. 됐습니까? 마이너스 2지? 마이너스 2 이렇게 나온다고. 계산하면 1분의 이렇게 나왔으니까 정리해주면 분모 1이니까 안 적어도 되겠죠. 뒤에 거는 루트 5 마이너스 2 이렇게 나온대. 플러스 2 마이너스 2 없어지니까 계산하면 다 몇이다? 2 루트 5야 라는 거 알 수 있겠다. 할 수 있겠죠. 3번 봅시다. ABC가 1이 아닌 양수다 라고 나와있어. 우리가 밑조건 다 된다는 얘기죠. 그래서 로그 A, BC라고 나와있어. 밑이 똑같으면 진수의 곱은 로그의 덧셈으로 째질 수 있다라고 해서 이거 맞는 거죠. 그 다음에 이것도 어떻게 돼? 진수의 곱은 로그의 뭐로 바꿀 수 있다? 덧셈으로 바꿀 수 있다 라고 했을 때 이렇게 우선 이렇게 나눌 수도 있잖아. 근데 로그 A의 A는 1이니까 이렇게 바꿀 수 있다라는 거 맞죠? 그 다음에 3번 어떻게 될까? 위에 있는 지수는 툭 떨어진다라고 했으니까 이거 괜찮고요. 그 다음에 4번 밑이 다르네. 그럼 요거 상용로그로 취할까? 로그 10이 상용로그로 취하면 분모에 있는 애를 진수로 취할 수 있죠. 로그 10의 A분의 로그 10의 B 이렇게 해도 상관이 없잖아. 얘. 그쵸? 얘도 똑같이 로그 10의 B, 로그 10의 C 이래도 상관이 없죠. 괜찮죠? 약분 약분 되니까 결국엔 이거는 로그 10의 A분의 로그 10의 C라고 했으니까 밑이 A면서 진수가 C인 걸로 이렇게 갈 수 있다라는 거 맞죠? 그 다음에 마지막 5번 봅시다. 5번 이건 어떻게 될까? 밑이 A로 똑같아. 진수에 모일 때 뺄셈으로 쓰신다 그랬죠? 나눌셈일 때. 그래서 C분의 B로 바꿀 수가 있겠죠. 괜찮아요? 그럼 얘랑 얘랑 똑같아? 다른 애죠. 답은 5번이 틀렸다라는 거 알 수 있습니다. 정리해 주세요.